혹시 지역은 어디서?
아, 대전.
아, 대전이요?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
두 분은 혹시 결혼하셨나요? 아니면 연인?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괜찮죠?
예.
자, 서로 바라보시면서 빛이 있으니까 되게 이쁘게 나오죠?
아,
톡살.
턱살은 제가 지,
괜찮아.
아, 네.
인상도 괜찮아.
네. 와! 하고 반응을 해주셔야 돼요.
아, 너무 잘 나왔다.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잎이 많이 떨어져서 두 분이 요렇게 가셔가지고 다리 건너서 여기, 자, 저 안 보시고 고개를 이렇게 코를, 예, 좋습니다.
와. 네. 아, 근데 너무 이쁜데요? 네. <laughs> 진짜 뭔가 우리 태교 여행 온 것 같다.
오, 음, 태교, 어, 그 사진 같다.